극한모드 7회차, 극한모드 7회차 스피드 타입 영웅 조건. 자, 티어3 루나스노우 리더, 주력이고요. 미스티나이츠 냉기 피해량 60% 상승 리더. 그 다음에 티어2 슈리의 팀 효과를 받아서 도전해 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영웅은 잘도 아니죠. 그냥 영웅은 빨리 키우지만 일단 기본적인 카드 세팅이 좀 많이 거지 같아 가지고 극한 모드가 생각보다 점수가 잘 안 나와요. 제가 가지고 있는 스펙에 비하면 점수가 잘 안 나오는 편입니다. 정확하게 이제 스킬 연계, 이 트리도 정확하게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하다 보니까 점수가 그렇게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스킬 트리를 또 알려주셔가지고 잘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 야, 이 가드 브레이크 정말 중요합니다. 루나스노우는 가드 브레이크 필수입니다. 필수. 아하, 타이밍 놓쳤다.
아, 130만 점. 야, 그래도 점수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130만 점. 자, 점수 보겠습니다. 내순위 926만 6,169점, 개인 순위 3,484점.